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서울대학교 천문학과에 다시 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은 호칭이시지만 한국 천문학계의 참 리더이신 이형목 선생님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이형목 선생님은 제가 학부 4학년 때 처음 뵙고 그 뒤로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서로 학문적으로나 또 학과 동료로나 학회 일원으로서 항상 저희 후배들보다 앞서 나가시면서 여러 가지 면에서 지도를 해주신 그런 리더 선생님이십니다. 연구 분야도 굉장히 다양하시고요. 또 연구 스타일, 그러니까 이론이나 기기나 관측이나 이런 부분도 모두 섭렵하시면서 정말 한국 천문학계에 이런 분이 계신 것을 저희는 굉장히 다행하고 축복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시간을 이렇게 내주셔서 이형목 선생님을 인터뷰하게 된 걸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예, 제가 몰랐던 또 한국 천문학계 또 일반인들께서 천문학자의 삶으로 궁금하신 그런 얘기들을 하나씩 여쭤보면서 인터뷰를 해볼까 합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제가 선생님 처음 뵌 건 제가 아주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요. 학부 4학년 때 홍승수 선생님께 flare star에 대해서 Fast Photometry 그 학부 논문 주제를 받고 홍 선생님께서 이형목 선생님을 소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형목 선생님이 그 HP 컴퓨터를 가지고 Fast Photometry를 하는 걸 도와주실 거다. 그러니까 물어봐라. 그래서 이제 만났는데 사실 이제 그때 막 유학 준비를 하고 <laughs> 계셔가지고 <laughs> 시간이 없으셔서 이제 간단하게 들었는데 그 간단한 내용도 저한테 큰 재산이 되었죠. 예. 근데 그 전에 이형목 선생님 얘기는 제가 잘 모르고 하니까 먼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렸을 때 어떻게 과학자의 꿈을 또 천문학자의 꿈을 키워오셨는지 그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네요. 선생님 원래 그 부모님 때는 어떻게 좀 학구적인 분위기셨나요?
뭐 학구적이라기보다도 저희 아버님은 학교 선생님이셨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좀 옛날에는 시골에 살다가 도시로 나와서 학교를 다니는 일이 꽤 많았었거든요.
아, 예. 예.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래서 마침 저희 작은 아버님이 또 인천에서 교편을 잡고 계셔갖고, 어, 저를 이제 데리고 가다시피 하셔갖고, 제가 인천에서 5학년부터 학교를 다녔습니다.
예.
시골에서 살다가.
시골이면 어디죠?
시골, 사실 지금은 그 시골이라고 볼 수도 없지만, 지금 저기, 반월이라는 데인데요. 내가 서울로 원래 중학교를 올라오고 그랬었는데, 그때 서울에 있는, 서울은 이제 평준화가 되면서, 중학교 진학은 할 수 없게 됐고, 그래서 인천, 그 당시만 해도 입시가 남아있던 인천에서 그냥 계속 다니다가 이제 고등학교를 서울로 온 거죠. 고등학교도 아마 입시 세대의 마지막 마이너스 원.
고등학교 마지막, 아, 아 맞아요.
내가 고등학교 들어간 게 72년인데, 어, 73, 4년부터 아마 없어졌을 거예요.
예. 예, 예. 이형목 스님이 75학번이세요.
7호학번에
그래서 76학번까지 고등학교 입시가 있었고 그 다음부터 없어졌습니다.
입시가 있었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과학자로서의 삶이다, 뭐 이런, 제가 이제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봐요. 왜 천문학자가 됐느냐, 뭐, 그런 질문을 사실 많이, 많이 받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그냥 그러니까 다른 거에 대한 생각은 별로 없었고, 그냥 뭐, 어, 과학을 하게, 아마 과학을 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고, 그나마 이제, 성적이 제일 좋은 게 뭐 수학이나 물리 이런 것들이고, 그러니까 그걸 뭐 좋아했다기보다도 아마 그런 것들이, 그나마 좀 잘 맞았던 것 같고, 과학 중에서도 뭐 화학이나 생물 이런 거 굉장히 좀 잘 못하고, 그래서
다 궁금하죠. 암기 과목.
그 사람들이 암기 과목이라 그러는데, 뭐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조금 편견이 아닌가 싶긴 한데, 아무튼 예, 예, 예.
원래는 아닌데 교육이 그렇게 된 거죠. 예.
그 그런 반면에 이제 물리나 수학 같은 거 굉장히 단순하게 가르치는, 옛날에 좀 사실 단순하게 가르쳤잖아요.
좀 테크니컬하게.
예. 그런데 물리하고 천문학하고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천문학이 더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그러면 뭐 자연을 관찰을 많이 하시거나 뭐 어떻게 실제로 이제 집에서 뭐 실험을 해보거나 그러진 않으셨나요?
그 자연 관찰 같은 거는 아니지만 뭐 electronics 같은 거 좀 중학교 다닐 때 많이 했어요. 그 라디오도 만들고 뭐 예, 예.
그 시대는 그게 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인데요.
안 시대인데 그 중학교에 물리반이라는 게 있는데 우연히 거기 들어갔더니 사실은 물리라기보다도 그 주로 전자공학 쪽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 제, 예, 어, 예,
그 실험실을 아예 통째로 배정받아서 그 나는 사실 그 중학교가 인천중학교를 나왔는데 그 학교의 마지막 졸업생이에요.
예.
그러니까 난 후배가 없죠. 왜냐면 거기도 이제 예, 그 서울에 이제 명문 고등학교, 명문 중학교 없앤 거하고 1년인가 시차를 두고서 이제 없앤 거, 2년인가 시차를 두고서 없앤 거거든요.
학교가 없어졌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물리반에 들어갔더니 내 후배는 없고 이제 선배들만 있고 그때만 해도 이제 고등학교하고 같이 있으니까 학교가
예.
그 고등학교 선배들이 많이 봐주고 선배들하고 참 재밌게 지냈어요. 그리고 그 선배들이 하는 것 중에 이제 전자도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항공기, 모형 항공기. <laughs> 근데 우리는 그 중학생들은 사실 그 거기에 돈을 많이 투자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모형 항공기는 잘 못하고
모형 항공기라면 이제 앞에 조그만 엔진을 단, 예.
엔진 다는 거, 예, 예. 엔진 달고 그때도 이제 RC라는 게 있고 RC는 그 라디오 컨트롤,
아, 컨트롤도 하고, 아, 물론 컨트롤 안 하면은 날아가서 없어지니까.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날아간 그거 아니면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있었어요.
<laughs> 당연히 예, 그렇죠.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그게 있었습니다.
예, 예, 그거 갖고 하면서 이제 그 가장 어려운 테크닉은 이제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반원을 내리면서 <laughs> 나와서 반대쪽에서 다시 평행하게 돌리는.
기억이 나네요. 예. 아이고, 곤두박질 치겠네요.
근데 나는 그 엔진도 없었고 이제 그건 못 해봤는데 고등학교 가면 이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이제 예.
예. 그것도 있지 않았어요? 그 물에서 이렇게 배, 배가, 예,
뭐 그런 것도 있었을 텐데 그 우리가 그 거기서 많이 했던 건 전부 다 이제 항공기였어요.
예.
뭐 어쨌든 그때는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그리고 고등학교 와서도 그래서 이제 물리반이라는 게 있어서 갔더니 아, 고등학교는 뭐 입시가 좀 중요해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안 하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고등학교 2학년부터는 뭐 아무 일도 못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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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나라 입시제도 하에서는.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예.
내가 무슨 뭐 별에 대해서 특별히 많이 알았든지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도 기억나는 건 그런 건 있어요. 내가 백과사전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제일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행성에 관한 얘기들이 쭉 써 있는데 뭐 목성, 토성 뭐 이런 것들이 써 있는데 마치 가서 본 것처럼 기술돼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거기는 뭐 어, 거, 아니 거기 그 상태 자체가 뭐 이거는 크기가 얼마고 뭐 기체고 뭐 이런 것들이 써 있어서 그때 굉장히 놀랬죠.
사진 때문에? 기술이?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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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린 마음에 도대체 저걸 어떻게 사람들이 알았을까?
음, 보이저가 가서 봤죠.
아, 보이저 훨씬 전.
아, 보이저 전이에요, 그때?
그게 그 초등학교 다닐 때. 보이저는 내가 대학 다닐 때.
60년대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니까.
<laughs> 예, 예. 물론 뭐 그때도 이미 다 웬만한 물리적인 상태는 다 알고 있었을 테니까.
음, 그렇죠.
그런 기억은 나요. 그리고 뭐 시골서 살았으니까 늘 저녁 먹고 나서 이제 멍석에 누워서 하늘 쳐다보고.
그렇죠. 그때는 하늘이 교과서였죠.
예,
하늘을 보면은 궁금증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예. 그때 그 옆집에 사는 중학생 형, 뭐 이런 사람들이 아, 저 별은 뭐 몇천 광년 떨어져 있다. 그러니까 그분도 그걸 특별히 잘 알아서라기보다도 이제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우리한테 설명해 주는 건데 어떤 특정한 별에 대한 것이 아니라 별들이 이제 굉장히 멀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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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 보면서 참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했었죠.
음. 그러면 선생님이 대학교에 들어가실 때는 자연대하고 공대가 합쳐져서 선발을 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자연계열이라고 해서 했는데 서울대학교 그때 입학생 전체 숫자가 3,000명 정도 됐나?
예,
그랬는데, 예.
3,315명일 겁니다. <laughs> 제가 기억에.
그런데 자연계열이 아마 거의 1,000명 가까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될 정도로, 예, 공대, 예.
공대하고 자연대 합쳐서.
난 처음부터 공대로 갈 생각은 전혀 없었고, 그때만 해도 공대는 아직 공릉에 있었을 때예요.
아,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친구들하고 같이 다니다가 많이 이별을 했죠.
공대 친구들.
예,
그러면은 이제 결정의 순간이 왔었겠네요.
예, 예. 그냥 다른 지망은 안 썼어요.
아, 예.
1, 2, 3지망, 예, 1, 2, 3지망 다 천문학과.
원래 3순위까지, 예. 어유, 아주 고집스러운 학생이네. <laughs> 목표가 확실해서 뭐 다른 과를 생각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러니까 2학년부터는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1학년 때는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 학교가.
예. 천문학 분야를 선택하신 게 이제 서서히 자연스럽게 굳어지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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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대학에 오시니까 그 천문학과에 진입하고 나서 동기들이 그때 10분 계셨나요?
예. 그때 8명밖에 없었어요.
8명. 그때 동기분들이 어떤 분이셨나요?
그때 이제 지금 천문학을 계속 하는 분은 김영하 교수, 윤태석 교수.
아, 예. 조석 교수님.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분야로 바꾼, 과학사로 바꾼
아, 예.
성,
성영권, 성영권.
성영건
예.
교수. 그 다음에 이제 아예 그 다른 분야로 간 사람이 몇 명 있었고.
구본철 선생님도 입학은 같이 하셨죠?
입학은 같이 했었는데 학과 배정은 이제 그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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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셨고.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리학으로 바꾼 사람 중에 박래웅 교수라고 있죠. 전남대학에 있다.
예, 예, 전남대 계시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대학 다니실 때 천문학과의 그 공부는 어떠셨어요?
예. 천문학과 공부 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아 이제는 뭐 공부를 좀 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1학년 때는 뭐 공부를 해도 돼.
예,
내 1학년 때 사실 약간 좀 실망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도 내 그런 비판들을 좀 하는데 우리나라 교과과정이 고등학교 교과과정하고 대학교 교과과정하고 좀 유리돼 있어요. 어떤 면에서 그런가 하면 고등학교 교과과정은 일본 거에 맞춰져 있고 대학교 교과과정은 미국 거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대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과학 과목은 거의 다 고등학교 때 배웠던 과목이에요.
예. 미국 거에 맞춰서 했죠.
수학하고 과학은.
네,
그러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좀 재미없더라고요. 지금은 아마 좀 달라졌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지금은 고등학교 교과과정을 약간 좀 바꿨기 때문에.
예, 이제는 많이 달라졌죠. 예,
그때는 어떻게 보면 그 선행학습을 하고 들어온 거죠.
예.
그래서 그것이 조금, 그러니까 교과서만 그냥 영어로 써 있고 배우는 내용은 좀 비슷하고.
과목 자체가 이제 다 얼마 없었다고들 말씀하시는데요. 일단 선생님이 그때 학과에 계셨던 선생님들이 현종 선생님하고 윤용식 선생님 두 분 계셨죠?
예, 예, 예. 예, 두 분 계셨죠. 그 다음에 유경로 교수님도 강의를 하셨고.
유경로 교수님 강의하셨고, 세 분이 이제 강의해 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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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가 이제 4학년 때 홍승수 교수님이 부임하셔서 4학년 1학기부터 이제 천체물리를 가르치기 시작하셨죠.
선생님 오셨고, 예, 예,
그래서 뭐 과목이, 과목 자체가 적다기보다도 이제 예를 들어서 윤홍식 교수님, 내가 그 당시 생각하기에도 참 힘드시겠다고 생각을 한 게, 관측 천문학 가르치다가 <laughs> 항성 천문학 가르치다가 온갖 과목을 다 가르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맨날 보면 그 강의 준비하느라고 그냥 저기 허덕허덕 하시는 것 같고
그 당시 선생님들은 정말 예,
시간 강사도 많이 있었죠.
시간 강사 쓰시고
예, 시간 강사로 다 그때
시간 강사 하실 분이 누가 계셨나요?
이제 강용희 교수님이 항상 구면 천문학을 강의하셨고,
아, 예.
민영기 교수님이 전파 천문학 강의하러 나오셨고,
예, 예, 예. 그러셨겠네요.
그 두 분이 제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나는 그 두 분만 기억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전에는 뭐 그냥 대학원생들이 강의도 하고 그랬었다 그래요.
예. 천문학과에 대학원이 생긴 게,
대학원은 꽤 오래 전에 석사과정은 꽤 오래 전에 생겼는데, 그건 뭐 찾아봐야 되겠지만, 박사과정은 내가 졸업하고 79년에 첫 입학생을 받았어요.
예, 그렇죠. 예. 안홍 교수님.
예, 나도 그때 입학했어요.
아, 그래요?
예,
입학만 하신 거죠?
예, 뭐, 그때는, 어, 저기, 입학시험 칠 적에는 그, 저기 결정이 안 돼 있었죠.
예.
유학. 그, apply 한 게 1월 초에 마감이었어요.
아, 예, 예,
그 당시에는 1월 초에.
예.
그러고서 이제 2월 말 되니까 소식이 왔는데 그때 등록을 하고 나니까 이제 소식이 오더라고요.
됐다고.
그래서 등록까지 다 하고 그랬으니까 뭐 저기 학점도 받고.
예, 예. 음. 그 당시에는 유학을 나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생각이 됐죠.
예, 예, 예. 당연한 반면에 또 유학도 무슨 재수하는 분들도 많고 사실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뭐 그 당시에 한국이라는 나라의 포지션은 지금하고는 굉장히 다르죠.
그렇죠. 예. 근데 저 때만 해도 이제 선생님하고 저하고 이제 4년 차인데 저 때만 해도 유학을 가는 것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게 됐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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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왜냐하면 이제 학과 교수님들이 여러 분야의 어떤 그 위용을 딱 갖춘 상황이었기 때문에 유학을 꼭 가야 되느냐, 여기서도 좋은 연구를 할 수 있지 않나 하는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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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러다가 이제 결국 가게 됐지만요.
사실 저도 그 선생님들, 일부 선생님들은 좀 여기서 하라고 은근히 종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눈치는 좀 주신 적이 있죠.
<laughs> 예, 예.
<laughs> 예.